플러스 피알의 값을 구하는 거지. 자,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이 있고, 어, 여기에 이십사니까 여기에 십이씩이 되겠지. 십이, 십삼이니까 끝났네. 이게 오가 되겠지. 자, 그러면 넓이가 얼마야? 넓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피 플러스 삼각형 에이씨피가 되겠네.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사 곱하기 오죠. 그 다음에 next one. 요 보라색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피큐 곱하기 십삼. 그 다음에 요거 이분의 일 곱하기 피알 곱하기 십삼이 되겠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날리고 이십사 곱하기 오는 백이십 이꼴 십삼에 피큐 플러스 피알이 되니까 피큐 플러스 피알은 십삼분의 백이십이 되겠지.